수학의 답, 등식을 변형해서 식에 식을 대입하는 문제가 있어요. 선생님 뭐라고 하냐고요? 그런 거 몰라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비례식이 나와 있는데 어떻게 어떻게 대입을 해서 이 값을 해결해야 된대요. 이 값이요. 뭐 x가 3이고 y가 1이라는 걸 알게 되어서 우리가 값을 딱딱 넣으면 분수로 딱 나눠서 해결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 문제는요. 절대 x값, y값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없다는 거 팩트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얘를 구할 수 없는데 도대체 이 값을 어떻게 구하느냐? 이런 식으로 해요. 일단 이 식을 무시하고 보자면요. 여기 문자의 종류가 두 개가 있죠. 이 문자의 종류를 하나로 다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y 대신에 y가 3x래 라는 깨달음을 내가 얻었다면 만약에 y 대신에 3x를 넣어도 되죠. 한번 해볼게요. 여기 3x 넣으면 이렇게 바뀌죠. 저기는요. 이렇게 바뀌죠. 죄다 x가 들어있는 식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났더니 무슨 일이 생기냐? 밑에는 4x, 위에는 마이너스 1x, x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하나의 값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x, y 값 안 구했죠? 어떻게 한다고요? 일단 하나의 문자로 바꿔요. 여기 있는 식을. 그리고 나면 약분이 될 것이다 라고 안도하면 됩니다. x, y 값은 못 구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건 지금 선생님이 내 맘대로 이렇게 생각한 거고 실제로는 y 대신에 뭘 써야 될지 혹은 x 대신에 뭘 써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 힌트가 여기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어떤 한 문자에 대한 식으로 x에 대한 식 또는 x에 대해서나 y에 대해서나 하나로 바꿔요. 하다 보면 둘 중에 뭐 하는 게 편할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 식을 여기다가 다시 대입해서 약분을 다 시키면 문자 다 없어지고 갑자기 수가 딱 남게 되는 걸 보게 될 거예요. 자, 위에 거 비례식 어떻게 해요? 자주 등장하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럼 내항의 곱을 써보면 마음대로 막 바로 괄호 풀지 말고 내항의 곱 그냥 이렇게 괄호 있는 채로 쓰고 외항의 곱은 1이니까 뭐 안 써도 되겠네요. 2x-y 얘가 같다. 이게 저식이 어렵게 표현되어 있는 것 뿐이에요. 이렇게 쉽게 바꿨습니다. 자, 분배하면 3x-3y는 아무것도 없는 거, 1 있는 거 그냥 열려요. 이렇게 됩니다. 이러고 보니까 x끼리 y끼리 한번 모아볼까요? 어차피 x는 y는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니까 얘를 이사가 보면 3x 있던 동네에 이렇게 부호가 오게 되고 마이너스 y 있었는데 플러스 3y가 오게 됩니다. 끼리끼리 계산 좀 해보자. 얘 하니까 3 빼기 2는 1x. 내가 x에 대해서 풀고 싶었는데 딱 x가 남았네. 여기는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니까 플러스 2y. 플러스는 생략해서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이 얘기는 뭐냐? X 대신에 2y를 써도 된대. 나 요거 요렇게 찾아냈어. 그러면 아까 저기 있던 식에서 누구 대신에? X 대신 2y를 또 여기에도 2y를 쏙쏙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모든 식이 y로 뿅 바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저기 주어진 복잡해 보이는 식이 있는데 는 x 대신에 2y 플러스 y 분의 2 곱하기 2y 뭐예요? 2 곱하기 2y 4y죠? 그리고 빼기 y가 써 있어요. 그랬더니 분모 2 더하기 1 3y 분자 4 빼기 1 3y 무슨 일이 생겨요? 없어져서 심지어 얘도 뭐만 남아요? 1만 남는 하나의 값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답이 간단하니까 엄청나게 마음이 편하죠. 그런데 이 과정을 더 기억해야 되죠. 어떻게 했어요? 일단 비례식을 통해서 이거 만들어내는 거 잘하는 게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 온다는 건 참 막막한 일이죠. 어떻게 저렇게 돼? 바로 봐서는 모르겠어요. 아까 우리가 했던 과정들 식을 만들고 해결해 나가는데 x만 남기고 이쪽을 어떻게 할까? 요 고민을 했다는 거 첫 번째. 얘만 나오고 나면 대신 써봐야겠다. 왜? 여기 있는 문자를 한 개만 남기자. 그러면 언젠간 약분이 될 거야. 다시 문자를 한 개만 남기자. 언젠간 약분이 될 거야. 이 이야기를 수학의 답으로 기억하세요.
불타오르네.